아, 오늘은 칠월 팔일 수요일 오후 여섯 시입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제가 키우고 있는 텃밭으로 와봤는데요. 아, 하루가 다르게 잡초가 너무 많이 자라네요. 먼저 여기가 이제 제가 세 줄, 일, 이, 삼 번 세 줄인데, 첫 번째는 고구마로 심다가 뒤로 갈수록 이제 옥수수 심어놨고, 저쪽에 또 멀리 옥수수가 보일 텐데 햇빛 때문에 지금 역광이죠. 저기 옥수수로 보이는 것도 제가 심은 텃밭줄이고요. 네, 나눠서 심고 있습니다. 고구마는 정말 많이 자라가지고 올 때마다 정말 놀라는데, 이거 뭐 걸어 다니기가 힘들 정도네요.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어휴, 이거 밟을까봐 겁나네. 아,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무성합니다. 아주 무성하고 하, 힘드네요 이게. 자, 여기 이제 옥수수인데, 옥수수가 사람 키보다 더 길게 자랐어요. 이렇게. 자, 이제 오늘 보여드릴 거는 이렇게 옥수수 수염, 빨갛게 옥수수 수염이 났죠? 아, 이렇게 옥수수 엄청 열리겠네요 이번에. 처음에 노란, 흰 노란 수염 있다가 빨간 수염으로. 그래서 어휴, 지나가서 여기도 이렇게 다 열려서, 자, 아, 너무 멋있습니다. 정말 텃밭하는 보람이 있네요, 볼 때마다. 아, 바깥에서 보면은 이 옥수수가 뻗어 있는 게 너무 멋있어요. 그림 같아요. 여기도 또 제가 심은 옥수수 하나씩 하나씩 열리는 게, 아, 너무 기대됩니다. 올해 옥수수는 어떤 맛일까? 옥수수를 쭉 또 지나서 앞으로 가다 보면 호박이 나오는데, 아침에는 호박꽃이 노랗게 엄청 많이 펴 있어요. 근데 지금 이제 저녁 되니까 다시 이제 꽃잎이 잎을 닫고, 이게 꽃잎 다 보이시죠? 이 속에서 이제 호박이 엄청나게 자라고 있을 거예요. 아, 호박을 찾아야 되는데 어디 있을까? 벌레도 하나 있고, 이게 다 이제 호박 열릴 것들이라서 이게 애호박이 열리면은 호박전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. 아이고, 여기 호박 하나 보이네요. 요거 요거 새끼 호박. 이게 나중에 커서 큰 호박 되는 거고, 여기 벌레 노린재인가? 이게 뭐 이상한 벌레들이 있네요. 털어야겠습니다. 때리겠습니다.
벌레가 많네요. 확실히 호박은 좀 탈출하고 여기 이것도 호박 엄청 크네요. 야, 여기 고추도 빨간 고추가 벌써 생겼습니다. 여기도 아이고, 피망 한번. 피망은 이제 모양을 거의 다 갖춰서 아주 수확할 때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저 끝에도 있는데 여기 너무 이제 무성해 가지고 잡초가 무성해서 다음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